가짜 리뷰에 속지 마세요. 리뷰 핵심 정리를 해드립니다. 할인 소식도 같이 알려드려요. 알뜰여우 영상이 유익하다면 구독, 좋아요 잊지 마세요. 오 위입니다. 제주 농가에서 수확한 달콤한 미니 애플망고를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 이십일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오백 그램 한 박스를 부담 없이 즐길 수 있습니다. 신선한 애플망고의 풍미를 경험해보세요. 사 위입니다. 망고성지에서 특별하게 준비한 고당도 애플망고 이십팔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싱싱함을 만나보세요. 항공 직송으로 이 점 사 킬로그램 내외 육과의 달콤한 행복을 경험하세요. 지금 바로 사만 구천구백십 원에 득템하세요. 삼 위입니다. 달콤함이 가득한 프리미엄 애플망고 선물 세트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싱싱하고 맛있는 애플망고 이 킬로그램 내외 사에서 육 과를 이십육 퍼센트 할인된 사만 천구백 원에 즐길 기회. 소중한 분들께 달콤한 행복을 선물하세요. 이 위입니다. 달콤함이 가득한 프리미엄 애플망고 이십삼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싱싱한 애플망고를 만나보세요. 사 킬로그램 내외 칠에서 열두 개의 풍성한 구성으로 달콤한 행복을 선물하세요. 특별한 날 소중한 분들께 최고의 선택입니다. 일 위입니다. 싱싱한 애플망고 일 킬로그램 두 개가 만 삼천이백십 원에 달콤하고 풍부한 맛의 냉동 애플망고를 부담없는 가격으로 즐겨보세요. 지금 바로 확인하고 맛있는